자, 오징어가 해부하기 전에 외부 모습을 보면 이제 두 개의 긴 다리인 촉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징어는 이제 촉안을 가지고 사냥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먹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 촉안에 빨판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출수공이란 부위로 물을 담은 뒤 내뱉으면 추진력을 얻어 이제 빠르게 헤엄치고, 내 쪽 움직일 때는 저 이제 머리 쪽에 있는 지느러미로 헤엄을 칩니다. 그리고 이제 외투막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제 완전히 이제 외투막을 다 갈라보면 내장기관이 이제 투명한 막에 이제 감싸진 채로 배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오징어는 암컷인데 여기 있는 이 부위가 이제 알이고 이제 이 윗부분이 이제 오징어의 생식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간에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오징어의 간입니다. 이제 내장기관 중 이제 간이 가장 큰 이유가 오징어는 이제 부레 대신 간을 이용해서 물에 뜨기 때문입니다.
일단 먼저 입 부분에 있는 연결된 부위를 하나 잘라줘서 입이랑 식도 부위가 보다 간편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오징어 입 부분이 몸통이랑 대략적으로 분리가 되면 겉에 안에 있는 살살 연결된 것들을 가위로 넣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제가 식도랑 같이 입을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식도 부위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게 식도가 여기까지 뇌까지 이어지는 건데 아까 여기서 이게 터진 게 자꾸 흘러가지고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이 부분이 식도고 여기가 주 이빨입니다. 이제 입안에서 크게 두 가지 이빨이 있는데 그 이빨을 둘 다 빼볼게요. 여기 보시는 까만 색깔, 이게 실제 만지면 딱딱한 부위고 이제 이거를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이빨 껍질 이렇게 나왔고 실제 이빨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빨이 두 개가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오징어는 사람의 구조가 특이하게 머리, 소화기관, 그리고 다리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제일 특이한 게 인간의 뇌는 되게 큰 사이즈인데 얘는 뇌가 두 눈 사이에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되게 치즈 느낌으로는 작은 사이즈라서 해부할 때 되게 어려운 부위라고 합니다. 아까 입이 나왔던 곳을 기점으로 두 달 사이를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 여기 눈 보여줘. 여기 안에 눈이랑 그리고 이 뒤쪽으로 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쪽 눈 뚫었고 반대쪽 눈도 같이 뚫어볼게요. 이렇게 한쪽 눈이 나왔고 일단 수정체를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오징어의 수정체입니다. 이제 이 눈 두 사이에 있는 연골로 뇌를 보호하고 있는데 이 연골 뒤에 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연골을 조금 있다가 이 반대쪽 눈에 수정체 먼저 찾은 뒤에 연골 부분 해부해서 뇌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은 아까와 다르게 이렇게 좀 크죠? 그리고 원래 오징어 눈 자체가 몸통치고 되게 큰 편이에요. 안구의 피를 걷어주면 이게 눈의 형태입니다. 이제 여기서 수정체를 바로 뽑게 되면 눈이 원색을 잃으면서 눈 안에 있던 아까 이런 색깔의 물이 나올 거예요. 수정체를 한번 뽑아볼게요. 보이시죠? 수정체를 뽑는 순간 눈 안에 있던 이렇게 까만색 혈관들이 혈액이라기보다는 체액에 가까운 색깔의 형체들이 이렇게 분실되게 됩니다. 이렇게 수정체 하나 더 뽑았고 안에 넣어볼게요. 자, 이제 이 연골 두 눈을 해부했고 이제 연골 뒤에 있는 뇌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두 눈 정중앙에 딱딱한 연골이 있어요. 이 연골 바로 뒤에 뇌가 있기 때문에 두 눈을 기점으로 두 눈 외피 아랫부분을 절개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오징어의 두뇌 부분이에요. 양쪽 눈과 그리고 깔때기라 부르는 물을 분사하는 주머니, 이렇게 세 가지가 뇌의 주 구성 성분이고, 이제 여기 앞으로 여기 부분에 뇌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뇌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게 좌뇌, 우뇌, 인간과 같이 좌뇌, 우뇌가 같이 보입니다.
약간 눈이 끼리한 게
이게 치즈 모양 같은 뇌고요. 네, 오징어의 주요 사고작용을 담당하는 뇌입니다.
수정체, 수정체.
이제
띱니다. 그리고 이제 오징어는 특이하게 심장이 3개입니다. 아가미 윗부분에 아가미 심장이 2개 있고, 그리고 중간에 체순환 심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비하인드다.
이거 소리.
이건 비하인드 당첨이다 이거는.
야, 너 아까 터진 게 눈이었어.
응? 눈이었다고?
눈이 좀 찌그러졌어.
눈 저기 있다.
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눈 안에 있는 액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 아, 이거, 자, 이거, 야, 이거 소리 지워. <laughs>